나츠 대 쌍용.
혼자서 충분하다고? 웃기지 마. 드래곤 포스는 용과 같은 힘. 이 세상에 이 이상의 힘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어! 으아!
완전하지 않았던 거 아니야?
내 힘은 완전해. 나는 이 힘으로 바르슬로기아를 죽였어!
그래? 그렇다면 난 이 힘으로 비웃음 당한 동료를 위해 싸우겠어.
영용의 표효!
마력의 포효!
결코 저 둘이 약한 게 아니다. 하지만 상대가 강하면 강할수록 나츠는 그에 답하듯 실력 이상으로 힘을 발휘한다.
잊고 있었군. 저 녀석은 바보지만 싸움에 관해선 머리 회전이 빠르다는 걸.
스팅!
두 사람의 의지와 호흡 마력이 완전히 하나가 된 힘이죠. 하지만 힘만으로는 결코 부술 수 없는 벽이 있어요.
성령류
어마!
해피, 무슨 일 있어?
나 아무 말도 하지 않을게.
그래, 알고 있어, 파트너.
힘만으로는 결코 부술 수 없는 벽이 있어요. 그걸 깨부수는 힘이 있다면 그건 마음의 힘.
멸령오이! 공연 고개미!
랩터 너무 강해. 나츠씨.
서 있는 건 나츠 대가리 페어리테일입니다. 쌍용이 무너졌습니다. 과연 우승은 어떤 길드가 차지할까요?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
우리는 이 뒤로도 계속 이겨나갈 거야. 고작 1점, 2점 따윈 필요 없어. 그 1점 때문에 울지 마라, 애송아.
또 싸워보자.